함께 읽는 성경 동화 구약 28권 다윗과 요나단. 사무엘상 18에서 21장, 시편 23편, 다윗과 요나단. 다윗은 블레셋의 거인 장수 골리앗과 용감히 싸워 이겼어요. 사울왕은 골리앗을 이긴 다윗을 이스라엘 군대의 장군으로 삼았어요. 이스라엘의 장군이 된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마다 승리했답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다윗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지요. 사울왕에게는 요나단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요나단은 착하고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다윗과 요나단은 둘도 없는 친구 사이가 되었답니다. 서로를 자기 목숨처럼 아껴주었어요. 사울왕과 다윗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어요. 마을 여인들이 거리로 나와 춤을 추면서 기쁨의 노래를 불렀지요. 사울왕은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백성들이 나를 위해 노래를 하는군. 사울왕은 노랫소리에 귀를 쫑긋 기울였어요. 사울왕이 무찌른 적군의 수가 1000명이라면 다윗 장군이 무찌른 적군의 수는 10,000명이라네. 이 노래를 들은 사울왕은 몹시 화가 났어요. 사람들이 나보다 다윗을 더 좋아하는구나. 이대로 가다간 다윗이 이 나라를 차지하고 말겠어. 사울왕은 다윗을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다윗을 없애야겠다. 다윗이 사라지면 백성들이 다시 나를 좋아하게 될 것이야. 사울왕의 마음속에는 점점 나쁜 생각이 가득 차게 되었어요. 사울왕은 손에 창을 들고 다윗을 찾아갔어요. 그때 다윗은 수금을 연주하고 있었지요.
사울왕은 창을 높이 들어 다윗에게 휙 던졌어요. 이놈 다윗, 내 너를 살려두지 않겠다. 깜짝 놀란 다윗은 재빠르게 창을 피해 도망쳤어요. 얼마 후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또다시 공격해왔어요. 장군 다윗은 군대를 이끌고 용감하게 싸워서 블레셋을 모두 물리쳤죠. 다윗이 전쟁에서 매번 승리할수록 사울왕은 점점 다윗이 두려웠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요나단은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아버지가 친한 친구 다윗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이죠. 요나단은 사울왕을 찾아가 말했어요. 아버지, 왜 다윗을 죽이려고 하세요? 다윗이 그동안 얼마나 목숨을 걸고 열심히 싸웠는지 잘 아시잖아요. 다윗은 아무런 잘못도 하지 않았다고요. 하지만 사울왕은 요나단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다윗은 요나단을 만나 물었어요. 요나단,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자네 아버지가 나를 죽이려 하시지? 아니야, 다윗. 아버지가 진짜로 자네를 죽이려는 건 아닐 거야. 요나단, 내일은 축제일이네. 모든 군인이 왕과 함께 식사하는 날이야. 하지만 왕은 나를 보자마자 죽이려 할 거야. 설마 아버지가 자네를 정말 죽이시겠나? 틀림없어. 혹시 왕이 나를 찾으시면 고향 베들레헴에 제사 드리러 갔다고 말해주게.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했어요. 내게 좋은 생각이 있어. 들판으로 나가보세.
요나단은 다윗에게 말했어요. 만일 아버지가 정말로 자네를 죽이려 한다면 내가 미리 알려주겠네. 어떻게 말인가? 자네는 이 바위 뒤에 숨어있게. 내가 화살을 이 근처로 쏘겠네. 그러면 내가 한 소년을 보내 화살을 가져오게 하지. 그때 신호를 보내겠네. 어떤 신호 말인가? 내가 소년에게 화살이 내 뒤에 있구나 라고 하면 자네가 무사하니 나오라는 뜻이네. 반대로 소년에게 화살이 네 앞에 있구나 라고 하면 위험하니 얼른 도망치라는 뜻이네. 알겠네. 다윗은 요나단의 말대로 바위 뒤에 숨었어요. 축제일이 되었어요. 모든 신하가 사울왕과 식사를 하기 위해 모였지요. 하지만 다윗의 자리는 비어 있었어요. 사울왕이 요나단에게 물었어요. 다윗이 어디로 갔느냐? 축제일인데 왜 이곳에 오지 않은 것이야? 요나단이 대답했어요. 아버지, 다윗은 베들레헴에 제사를 드리러 갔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식사 자리에 못 나왔답니다. 요나단의 말을 들은 사울왕은 화가 머리끝까지 났어요. 이 어리석은 놈아, 네가 멍청하게 다윗의 편을 들어주었구나. 다윗이 살아있는 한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없다. 그러니 다윗을 반드시 죽여야 된다는 말이야. 아버지, 다윗이 무엇을 잘못했나요? 왜 착한 다윗을 죽이려 하세요? 요나단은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다윗을 꼭 살려주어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요나단은 다윗을 만나기 위해 어린 소년과 함께 들판을 갔어요. 다윗은 바위 뒤에 몸을 꼭꼭 숨기고 있었죠. 요나단이 소년에게 말했어요. 소년아, 내가 화살을 쏘면 달려가서 주워오렴. 요나단이 다윗이 숨어 있던 바위 근처로 화살을 쏘자 소년은 곧장 화살이 떨어진 곳으로 뛰어갔어요. 그때 요나단이 소년에게 소리쳤어요. 화살이 내 앞에 있구나!
요나단의 소리를 들은 다윗은 생각했어요. 아, 이건 도망치라는 신호야. 사울왕이 여전히 나를 죽이려 하나 보구나. 요나단은 소년을 돌려보냈어요. 그러자 바위 뒤에서 다윗이 걸어 나왔어요. 요나단, 나는 이제 떠나겠네. 그래, 다윗, 멀리 도망치게나. 하나님이 자네를 지켜주시기를 바라네. 꼭 살아남게나. 고맙네, 요나단. 자네는 나의 정말 소중한 친구일세. 다윗과 요나단은 서로 눈물을 흘리며 이별했어요. 다윗은 사울왕을 피해 멀리 멀리 떠났어요. 그 사실을 들은 사울왕은 화가 나서 씩씩거렸답니다. 어서 가서 다윗을 잡아오너라, 당장! 사울왕의 마음은 다윗에 대한 미움으로 가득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사울왕을 버리셨어요. 다윗은 이곳저곳을 떠돌며 숨어 지냈어요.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답니다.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을 믿었어요. 매일매일 찬양하며 하나님을 노래했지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매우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네. 하나님이 나를 푸른 풀밭에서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네. 하나님은 나에게 새 힘을 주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시네. 내가 무서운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나는 겁내지 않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네. 하나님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보호하시네. 하나님이 나의 잔을 넘치도록 채워주시네. 하나님의 사랑과 선하심이 평생 나와 함께하네. 나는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살겠네. 생각이 쏙쏙, 지혜가 쑥쑥. 질투심에 빠진 사울왕은 누구를 죽이려고 했지요?
다윗의 진정한 친구 이름이 누군지 말해보세요. 사울왕의 아들이기도 하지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